돈을 뭐 내 것처럼 이렇게 갖다 써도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laughs> 아직까지도 이비에스에 지금 이 이사장으로 근무한다는 자체가 나는 뭐야, 정권이 바뀌어도 언제 바뀌었는데 아직도 이 사람이 이렇게 있는 건가? 어, 뉴스를 이렇게 보면서 좀, 어, 상당히 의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비에스는 교육방송입니다. 자, 유시천, 음, 유시춘, 음, 황제의 어전, 이비에스 공용 어전차 독식을 매해 수당 육천만 원 이상 꿀꺽, 꿀꺽, 음, 개인적으로 사용을 했다는 그런 얘기겠죠. 자, 국회 가방에 김상겸, 어, 국민의힘 의원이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유시천 이름 발음도 참 그러네. 유시춘, 어, 여자 이름입니다. 여성의 이름입니다. 사용 비율이 이십 년, 음, 이천이십 년에 구십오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아, 이천이십이 년부터 백 퍼센트 오 년간 개인 어전차처럼 이렇게 사용을 했다. 비상임 이사장의 입추비까지 최소 구천만 원 이상 지출이 되었다. 교육방송인데, 어, 참 안타까운, 어, 마음이고 생각입니다. 왜 자기 돈이 아닌 것을 이렇게 이 좌파들은 날름날름 낼름낼름 이렇게 쓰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교육방송인데. 유시춘 이비에스 이사장이 이천십팔 년 구월 이사장 취임 이후 오 년간 비상임 이사 아홉 명이 공동으로 사용토록 마련된 어전 차량을 사실상 개인 차량처럼 사용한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다. 자, 이, 이, 유 이사장은, 어, 직무수당 월 사백칠십이만 원과 해당 삼십만 원의 회의 참석 수당을 받아 많게는 연 육천삼백오십사만 원을 수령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이비에스가 매해 수백억 억대의 적자를 네, 부실방만 경영 비판을 받아왔던 상황에서 유시춘 이사장에 대한 어전이 과한 것이 아니냐 하고 이렇게 지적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비에스로부터 업무용 차량, 어, 리스트에 따르면 이사의 공용, 아홉 명 공용으로 이렇게 업무 때 써야 되는, 어, 제네시스 지 팔십 삼 점 공, 어, 차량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 점 삼의 리스 계약 종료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부터 오 년간 렌트 계약을 했다. 해당 차량의 용도는, 어, 어전 및 업무용, 이사국에서 필요에 따라 배치를 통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다. 과거에는 이비에스 이사장을 위한 전용 차량을 운영할 때도 있었으나 비상임인 이사장에 대한 과잉 어전 논란으로 이게 폐지가 되었던, 그러니까 없어졌던 거예요. 어, 그런 상황인데 이비에스 업무 차량 운행 기록을 보면 유시춘이가 취임 이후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올해 시월까지 어, 운전기사가 주유 세차 등 관리 등을 위해 배차를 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오 년간, 어, 유시춘이가 사실상 개인 어전 차량처럼 탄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혼자 타면 안 되는 것으로 이렇게 법이 바뀌어서 정해졌는데 법을 무시하고 혼자, 어, 개인 승용차로 사용을 했다. 이건 문제가 되겠네요. 유시민의 누나랍니다. 어, 유시춘은, 어, 취임 이후 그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공영 어전 차량, 어, 전부 유 이사장이 다 타고 다녔다. 어, 타고 다녔다. 아, 참 대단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유 이사장만 사용한 것으로 기억되고, 시간대별로 운영 기록을, 어, 보면 십일월부터는 일 회를 제외하고 모두 유 이사장이 사용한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도 유시춘 이사장만 해당 차량을 탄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시춘 이사장에게 매달 지급한 수당도 상당한 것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비에스 이사장은 이사의 규정에 따라 예산 범위 내에서 수당, 업무, 추진비, 여비 등을 지급받는데 유시춘 이사장에게는 직무수당 사백칠십이만 원, 해당 회의수당 삼십만 원이 이렇게 지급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비상임, 비상임에도 불구하고 유시춘은 첫해 이천십팔 년에 직무수당을 천육백이십오만 원, 회의수당 이백사십만 원을 받았고 비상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직무수당을 오천육백육십사만 원, 회의수당 육백육십만 원, 이천이십 년에는 직무수당 오천육백육십사만 원, 회의수당 오백사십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직무수당 오천오백칠십이만 원, 회의수당 육백육십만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천육백육십사만 원, 회의수당 육백구십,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직무수당 오천육백육십사만 원, 회의수당 육백구십만 원, 올해 구월까지는 직무수당 사천이백사십팔만 원, 회의수당 오백사십만 원을 이렇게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어, 차량 렌트, 유류비용, 직무, 회의수당, 업무 추진비 등을 합치면, 어, 비상임, 비상임, 어, 이사장, 이게 최소 구천만 원 이상을, 어, 지출한 셈입니다. 이 적자에 허덕이는 교육방송이, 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어, 렌트를, 어, 차를, 어, 이용하고 전체적으로, 어, 일 년에 구천만 원 이상, 어, 지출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비에스가 매해 적자를 기록하면서 임금 삭감 등, 어, 경영진과 직원들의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회사 상황과 부합하냐. 그래서 이비에스는 김유열 사장 취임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사상 최대인 이백오십육억, 그리고 이천삼 년에는 백팔십삼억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교육방송이지만. 자, 그래서, 어, 역대급 적자를 기록하는 비상경영에 전념해도 모자랄 판에 유시춘 이사장은 업무비, 업무 추진비를 부당으로 집행하고 이사국의 공영 의전 차량을 혼자 개인으로 이렇게 독점을 하면서 황제 의전을 받았다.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이비에스 법에도 없는 이사장 연임을 할 게 아니라 부끄럽게 생각하고 스스로 빨리 물러나야 한다. 사퇴를 촉구했는데 아직도 물러나지 않고 있다는 게 더더욱 이상, 이상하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지난 십오일 유시춘 이사장에 대해 업무 추진비 천구백육십만 원 상당의 개인적 용도 사용을 한 혐의, 업무상 배임을 적용해서 지금 불구속 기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오월 이비에스 감사실은 감사를 통해서 유시춘 이사장이 천육백구십만 원 상당을 부정 사용했다고 보고 환수 조치 및, 어, 주의를 확정한 바 있습니다. 자, 유시민의 에, 누나, 어, 유시춘. 야, 좀 미안한 줄 알고, 어, 특히 교육방송인데, 아이들을 위한 교육방송인데, 아, 정말 어떻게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이런 짓을 대놓고 할 수 있을까? 참으로, 어, 기가 막히다 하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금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자유우파가 이렇게 좌파들의 비리만 피해도 하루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문재인이, 이재명이, 그 뭐 다 일가들, 조국이, 조국의 지금 웅동학원도 보니까 국가에 뭐 환원하고 어쩌고 하더니 외삼촌 쪽으로 이사장을 명의를 싹 돌려놨더라고요. 자, 이런 거 파헤치면 하루 종일 언론뿐만 아니라 뭐 수사기관, 이 좌파들, 반국가 세력들의 이 수사만 해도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자꾸 우리는 다른 곳에 힘을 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불기소 기소로 끝났습니다. 혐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저 좌파들이 기승전 김건희 여사 쪽으로 가는.